실에서는 연, 연습 안 하고 화장을 합니다.
아, 연주도 한, 아, 연습도 한, 연습은 미리 다.
연습 맞아요.
네, 여러분. 제가 브이로그에 재미 들려서 이번 영상도 브이로그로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제 연주회 하는 그런 브이로그고요. 거울 있으니까 인사도 한번 해드릴게요. 안녕. 여기가 이제 대기실 가는 문입니다. 비원 뮤지컬이라고 생긴 지 진짜 얼마 안 된 한 이, 삼 년? 일, 이 년 된 홀인데 그래서 그런지 대기실도 엄청 깨끗하고 좋습니다. 여기가 연주회장이고요. 네, 밖에 마이크도 있고 뭐 이렇게 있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이 퀸텟 연주라 의자랑 보면대랑 네 개씩 있고 여기 피아노 있고 제가 나왔네요. 제가 제일 먼저 거의, 거의 첫 번째로 도착을 해서 손을 먼저 풀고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. 제가 카메라를 켜고 이것저것 뭐 얘기를 하긴 했는데 소리가 작아서 그냥 더빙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뭐 연주 화이팅 하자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. 한 바퀴 돌아주고 네, 오늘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브리 연주라 지브리 곡이랑 클래식 곡이랑 이렇게 있고요. 오늘 연주할 곡들입니다. 드디어 연주자들이 하나둘씩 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악기 닦고 있는 귀여운 랑아 언니. 이 언니랑도 같이 연주한 지 꽤 됐어요. 대학 졸업하고 계속 같이 연주하고 있는 것 같은데 대학 다닐 땐 안 친했는데 졸업하고 엄청 친했습니다. 이 언니도요. 이 언니는 예고 같이 나왔는데 아무튼 이렇게 연주자분들이 다 모여서 리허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인사 한번 해주고.
아니, 카메라 눈치 안 보고 싶은데 괜히 이게 켜져 있으면 계속 눈이 거기로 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리허설 끝나고 대본 정리하는 블룻 언니.
아무래도 졸업 연주 반주 부탁하던데. 음. 언니 걔 졸련 보러 갈 거예요?
가야지.
저 같이 가요.
같이 가자. 이 반주 안 되네.
아, 반주 약간 <laughs> 아니 시월에 그 명로 오빠 그, 그, 그 있어가지고.
응.
어, 어 맞아. 언니랑 똑같은 쿠션 쓰는 맞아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좋아. 맞아, 이거 괜찮아.
이거 커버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.
아, 언니 커버할 거 없잖아요.
나 홍조 커버해야 돼.
아, 저도 약간 얼굴 좀 빨개져요. 이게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하면.
어, 맞아. 온도, 온도 변화에.
아니, 저 오늘 립을 못 바르니까 화장 자체를 아예 안 했거든요.
하긴 다 하고 립 안 하면.
어, 맞아. 그게 더 별로라서.
그냥 내추럴해 보이.
맞아요. 어제 머니까 안 보이겠지. 아, 너무 웃겨.
제가 원래 이게 플룻을 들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지만 이게 플룻이라고. <laughs> 어, 어떤 걸 말하면 되나요?
오케이. 네, 헤비, 헤비.
헤비하고 안 먹기고.
오, 깜짝 놀랐네.
깜짝이야. 무슨 안내 방송.
공연 십 분 전.
포장지로 콜라 한 잔씩 가져가.
<laughs> 언니 지금 힙한데요? <laughs> 오빠 저 유튜브예요.
유튜브야?
네, 한마디로 해주실래요? 아! 저 화이팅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어, 어떻게 알았어?
맨 앞에?
아, 근데 근데 하필 원래 옆 좌석 두 좌석이 더 있었거든.
맨 앞줄?
아, 진짜요?
근데 옆에가 난 장애인 좌석이 그냥 비어있는 좌석이 아니, 딱 <laughs> 아니 내가 딱 앉는데 눈을 딱 들었는데 바로 보이시는 거야.
아, 들어가자마자 어?
근데 되게 멋쩍게 이렇게 하고 계셔가지고 아, 뭔가 괜시리 미안하더라고.
수고하셨어요. 안녕히 가세요.
아연이 사랑해주세요.
네. <laughs> 바이바이. 언니 조심히 가요. 안녕. 안녕, 안녕. 칼퇴. 개칼퇴하기.